자, 여기 이거 오늘 여기다
TV맨.
아니 이렇게 여러분 오늘은 공부를 할 겁니다.
어,
자 여기에 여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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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 6
지금 뭐지? 이 스토리 이름이 뭐예요?
7입니다. 는 13. 그러니까 여기 한번 제가 음, 아우 불편해. 아우 불편해. 여기다 8 5 3을 넣을게요. 근데 여기 13이 나왔잖아요. 왜냐면 8, 5는 13이잖아요. 그러니까 얘네들이 13이 되니까 13이 되잖아요. 똑같은 수를 만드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13이잖아요. 3은 빼요. 이렇게 하면 돼요. 여러분 그리고 8 더하기 5는 알죠? 여러분 알죠? 여러분은
8 더하기 5?
13이에요. 알죠 여러분들요?
아니.
그러면 저 한번 다른 문제를 받아볼게요.
10 더하기 10. 10 더하기 10.
잠깐만요.
10 더하기 네.
알았어요. 해드릴게요.
이 스토리 이름이 N O
제가 한번 9, 1을 적어볼게요. 는 10.
E
그러니까 여기다 뭐 넣을까? 8, 3,
이 한글 이름은 이렇게, 이렇게 적고
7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 5 아니 요 여기 나왔네. 여기 3, 7 여기 지우고 지우고 그럼 얘를 지우고 3, 7 나왔죠.
음,
그러니까 는 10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쉽죠?
음,
팔, 팔은 어디 갔어요?
다 지웠어요.
왜 지워요, 팔은?
팔이 없으면 없어요. 그냥 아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네 개가 8. 자, 여러분 이렇게 할 수 있어요.
음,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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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습니다.
음, 아니, 아니,
네 그리고 여기 왜요 왜요? 9 N N 10이죠. 그리고 여기 네 개를 그려볼게요.
아니야.
네 개. 자, 여기다 2, 2, 그 다음에 7, 3, 는 12.
여기 안 할 거야. 여기 안 할 거야.
이 둘 다 다 10이 나왔죠? 그렇죠.
여기 안 할 거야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